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KTIS인데요. 주식회사 KTIS는 일일사 번호 안내 서비스 사업이 분사하여 설립된 기업으로 케이티의 자회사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해당 영상은 칠월 십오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조선 원전 다음으로 큰 사업입니다. 저평가 기업이 세계 일 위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업이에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나 빅테크 기업들도 전환 중인 사업입니다. 어떤 사업들인지 오늘 하나하나 정리해 드릴게요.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 보니까 어떤 기업인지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에이아이가 지금 일자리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현실화되고 있어요. 최근에 본 뉴스들 중에서 상당히 충격적이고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들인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전 세계 직원의 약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천 명을 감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보통 감원을 한다고 한다면 아, 회사가 힘들구나, 어렵구나, 혹은 돈이 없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가 돈이 없을까요? 사실 말도 안 되죠. 마이크로소프트의 구조조정은 이번뿐만 아니라 오월에도 육천 명의 감원 결정에 이어 올해에 들어서만 이게 두 번째예요. 총 합치면 뭐 일만 오천 명 정도 되겠죠? 엄청나게 줄이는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뭔가라고 봤더니 기술업계 전반에서 에이아이가 사람의 업무를 점차 대체하면서 구조조정 바람이 거세지고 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사람이 할 일을 대신하니까 굳이 사람이 여기 한두 명 붙어서 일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에이아이 한 개 쓰면 두세 명 일을 하는데 뭐하러 지금 사람을 쓰냐, 그냥 다 잘라라 해서 자르게 되는 거죠. 관리직 수와 조직 계층을 줄이고 중복되는 직무를 통합해서 업무 효율성을 높이겠다. 그러니까 단순 반복 업무나 꼭 사람이 안 해도 되는 일은 에이아이 시켜라. 중간중간 필요 없는 사람들 다 잘라버리겠다는 거죠. 실제로 일자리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뿐만이 아닙니다. 구글은 이천이십삼 년 전체 인력의 약 육 퍼센트인 만 이천 명을 감원했고 올해도 희망퇴직을 통해서 추가로 구조조정을 진행 중입니다. 역시나 에이아이 때문인데요. 실제 광고 마케팅 쪽은 에이아이가 훨씬 낫죠. 최근에 검색 광고 연구 지식정보 조직에서 누가 봐도 에이아이가 나아 보이는 부서에서 자발적 퇴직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나갈 사람 나가세요. 지금 나가면 돈 좀 더 드립니다. 뭐 이런 거죠. 메타는 지난 이월 전체 직원의 오 퍼센트인 삼천육백 명을 감원했고 아마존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현재까지 이만 칠천 명을 줄였습니다. 대부분 한 만 명에서 많으면 한 이만 명씩 확 줄여버리고 있어요. 아마존은 또 로봇까지 쓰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더 필요 없는 거예요.
실제 창고에서도 로봇이 다 정리하고 로봇이 다 옮기는데 뭐하러 사람을 씁니까? 생성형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더 많은 도입으로 업무 방식이 바뀔 것이다. 향후 몇 년 안에 전체 회사 인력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하고 그냥 생각만 하던 일들이 실제로 인간을 대체하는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솔직히 챗지피티를 쓰든 클로드를 쓰든 무슨 에이아이를 쓰든 사실 사람 한두 명 분량을 에이아이가 다 합니다. 많게는 세 명 분량을 에이아이가 다 해요. 그 정도로 에이아이가 정말 직원을 한두 명 두고 있는 것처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 계신가요? 저희 방에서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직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놓치고 계신 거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 있으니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정확한 정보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오전 장 전 브리핑하고 오후에 장 마감 후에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선별하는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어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인력을 감원해서 어디로 넘어가고 있느냐? 지금 진짜 현실적으로 매출도 좀 나고 있고 인력 대체도 일어나고 있는 곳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거기가 어디냐라고 확인을 해보니 바로 에이아이씨씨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에이아이씨씨가 뭐냐면 에이아이 컨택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사실 요즘에 전화를 하거나 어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면 사람이 바로 받습니까? 대부분 아니죠. 대부분 뭐 이쁜 여성분이나 아니면 뭐 깔끔한 여성분이 전화를 받은 다음에 듣고 싶은 게 있거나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로 해라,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말로 해라 이래요. 그러면 아 저는요 그냥 어떤 어떤 거 원해요, 어떤 어떤 거요 하면은 그 중에서도 어떤 어떤 거 중에 뭘 원합니까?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고객센터를 대신하는 거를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기업 생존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로 부상을 했고, 그 중에서도 챗봇이나 보이스봇 등 자동화 시스템이 고객 응대 영역에 빠르게 도입됩니다. 에이아이 고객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융이나 통신 분야에서 에이아이씨씨 도입이 가장 활발했고, 셀프 서비스 시스템 도입을 통해 일부 기업은 상담 인력을 십 퍼센트 이상 감축했습니다. 웬만한 거는 다 에이아이 쪽에서 잘라내고 고정 멘트 있잖아요. 뭐 가령 잔고에 얼마 있어, 아니면 이번 달 요금이 얼마야, 아니면 어디로 가야 돼, 이게 뭐야, 뭐 이런 단순한 질문과 대답은 에이아이가 다 하고, 정말 구체적인 거 있잖아요. 이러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못 찾겠고 이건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그 다음에 해도 해도 안 되면 상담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상담 인력이 훨씬 더 많이 필요 없게 되는 거죠. 에이아이 상담사의 대체제가 아닌 어시스턴트다. 상담사로 넘어오기 전에 웬만한 건 다 쳐낸다는 거죠. 에이아이씨씨가 확대되면서 실제로 사람이 잘리고 에이아이가 대신 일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냥 상황이나 분위기가 가는 게 아니라 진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들이 기술 고도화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음이 좀 안 좋고 해도 음성인식 정확도가 구십칠 퍼센트까지도 올라왔는데요. 예전에는 사투리 쓰거나 발음이 좀 안 좋으면 에이아이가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의 대부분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고객센터에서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진짜 맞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케이티아이에스가 성장하는 거 보고 매출이 크게 늘어나는 거 보니까 진짜 에이아이씨씨가 잘 되나 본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케이티아이에스의 이천이십사 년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기존 사업의 신기술 도입, 이게 뭐예요? 이게 에이아이씨씨예요. 신기술을 도입하고 그래서 매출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육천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얘네가 매출이 계속 성장해요. 생각보다 고성장주입니다. 케이티 고객센터, 케이티 플라자, 일일사 번호 안내 등 주요 서비스의 혁신과 함께 컨택트 센터 분야의 에이아이 솔루션 확대가 실적 향상의 주된 요인이더라. 실제 최근 금융사라든가 통신사들이 다 뭐예요? 에이아이 콘텐츠 센터, 에이아이 챗봇, 에이아이 보이스봇 다 이거 이용합니다. 다 이거 써요. 안 쓰는 회사가 없습니다. 에이아이 클라우드 기반 상담 어플리케이션의 고도화와 컨설팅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더라. 에이아이씨씨 쓰는 곳이 많아졌더라 생각하는 거죠. 상급 종합병원 등 대형 고객사 확보에 성공했고 금융 및 공공기관으로 고객군을 넓히면서 매출 성장이 이뤄지더라. 그래서 실제 케이티아이에스의 에이아이씨씨를 찾는 곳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케이티에서도 고객센터 쪽은 이제 케이티아이에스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한 매출 칠십 퍼센트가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고객센터 운영에서 나옵니다. 컨택트 센터를 운영하면서 나오는 매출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에이아이 컨택트 센터나 이런 성장이 나오면 돈을 버는 애들이다. 나머지는 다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고 이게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보시면 고객센터 운영이 삼십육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게 점점 비율이 훨씬 더 늘어나죠. 그 다음에 일반 컨택트 센터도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훨씬 더 늘어나죠. 사실 나머지는 그냥 그래요. 나머지는 그냥 그런 흐름인데 이 분야, 이 컨택트 센터 분야에서만 매출액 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매출을 지금 어떻게 보면 이끌고 있고 매출을 지금 성장시키고 있다 라고 봐야 됩니다. 얘네가 성장하는 이유는 이 컨택트 센터 때문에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왜 누가 얘네를 불러주나 궁금할 수 있죠. 확인해보면 케이티 컨택트 센터가 수주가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디 아까 얘기한 금융사라든가 아니면 통신사라든가 케이티는 엘에이치농협은행과 차세대 컨택센터 구축 계약을 체결하고 사백억 규모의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에이아이 컨택트 센터 기술을 적용해서 농협은행의 고객 상담 인프라를 차세대 플랫폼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콜봇이나 챗봇 상담, 요약 자동화, 음성 인식과 음성 합성, 지능형 상담 지원 시스템, 지식관리 시스템, 이게 모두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사람이 질문한 거를 다시 에이아이로 기억하고 분석하고 해서 맞춤형으로 에이아이 상담을 또 진행하고요. 그 사람이 얘기했던 거를 또 기억해 놨다가 요약해서 알려주기도 하고요. 혹시 요새 케이티는 아니지만 에스케이에서 쓰는 에스케이에이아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도 에스케이 이용자거든요. 근데 갑자기 에이아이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A-인가? 뭐 아무튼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걸 쓰면 전에 뭐 예를 들어서 공일공 어쩌고랑 누구랑 통화를 했잖아요. 근데 통화를 했었는데 얘를 이 사람이 무슨 통화했더라. 근데 그게 요약으로 떠요. 이렇게 밑에 내가 이 사람이랑 어떤 대화를 했어요 라고 요약으로 뜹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랑 이런 대화를 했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엄마든 아니면 친구든 누구든 간에 통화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통화를 할 때까지 전에 얘랑 무슨 대화를 했었고 무슨 내용이었는지까지 다 뜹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컨택트 센터에서도 가능한 거죠. 아, 이 고객이랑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이런 상담을 했었구나 라는 게 에이아이 요약이 다 뜨기도 하고 그런 거죠. 엔에이치농협은행은 단순 문의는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복잡한 상담, 뭐 이런 대출 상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상담사에게 빠르게 연결하는 이중응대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케이티가 수주를 받았고 이건 당연히 케이티아이에스랑 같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한화생명도 에이아이 컨택트 센터를 운영할 거다라고 하고 있죠. 이거는 케이티가 수주를 한 건 아닙니다만 에이아이 실시로 넘어갑니다 라는 거를 발표한 거죠. 근데 한화생명이 좀 충격이에요. 왜냐하면 한화생명은 에이아이 컨택트 센터를 선보인다. 뭐 챗봇 할 거고 거기에서 요약도 할 거고 이것저것 하겠죠. 자연어 처리 당연한 거고 음성인식 당연히 하고 텍스트 분석 당연히 하겠죠. 뭐 이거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중요한 게 뭐냐면 상담 보수로 전 상품에 대한 완전 판매 모니터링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보험이라는 게 가입할 때 막 이것저것 되게 할 게 많거든요.
근데 고객이 보험 가입 시 충분한 설명을 들었는지, 청약에 필요한 주요 서류를 수령했는지 이런 거 실제 담당자처럼 물으면서 판매 프로세스를 점검합니다. 했나요? 안 했나요? 했나요를 에이아이가 해주는 거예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상담봇을 활용한 보험료 납입 안내도 지원하고 있으며, 이게 뭐냐면 독촉이죠. 보험료 내라. 독촉을 누가 해? 에이아이가 해. 그래서 고객은 안내를 받는 중에 미납 보험료를 즉시 이체할 수도 있습니다. 독촉도 로봇이 하고 점검도 로봇이 하고, 사실 지금 보니까 보험 쪽에서는 에이아이씨씨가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단순 상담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못 받은 돈도 받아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구나, 상당히 긍정적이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 텔레그램에서 이런 에이아이 트렌드 관련 자료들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 더보기란 링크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케이티아이에스에서 이제 조금 약간 뭐랄까 사업에서 약간 똥 싸고 있는 사업이 광고 사업이에요. 사실 매출액은 괜찮아. 근데 얘가 좀 깎아먹어요, 실적을. 그래서 케이티의 고객 서비스 자회사 케이티아이에스가 엘리베이터 티비 광고 사업 부분에 매각을 추진합니다. 갖다 던지는 거죠. 근데 점유율은 높아요. 근데 적자입니다. 그래서 케이티아이에스의 상장은 유지를 하고 광고사업부 타운보드는 비상장 법인으로 두고 물적 분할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얘를 잘라내고요. 이제 케이티아이에스는 아까 얘기한 에이아이 컨택센터 집중하는 걸로 하고, 타운보드는 지분 매각을 추진해서 좀 너는 딴 데 좀 가라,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잘하는 거 하자. 좀 잘 되는 거 계속하자. 굳이 타운보드까지 뭐하러. 기타 광고 사업 매출이 약 오백구십오억 원인데 매출액은 증가했습니다. 영업손실이 십삼억 팔천만 원이더라. 그러니까 사실 케이티아이에스는 그냥 야 잘하는 거 하는 게 훨씬 더 매출액이라든가 또 성장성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출 규모는 좀 줄겠지만 영업이익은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날 거고, 오히려 핵심 사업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케이티아이에스가 왜 이 에이아이씨씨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냐면 케이티그룹 내에서 고객센터 운영을 담당했던 노하우들이 있거든요. 케이티 고객센터, 케이티 플라자, 일일사 번호 안내 이런 것처럼 주요 서비스들을 다 운영해 왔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대규모 고객센터를 운영해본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 거죠. 이런 운영 경험에 에이아이 기술을 결합하니까 더 완성도 높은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에이아이 클라우드 기반 상담 어플리케이션의 고도화와 컨설팅 서비스까지 확대되고 있고요. 단순히 시스템만 납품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운영해야 효과적인지까지 컨설팅 해주는 거죠. 그래서 케이티아이에스의 실적을 보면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보시면 매출액 성장세가 쭉 이어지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성장이 이어지죠. 근데 케이티 밑에서 그냥 케이티에 어떻게 보면 꿀을 빨고 있다라는 이유로 좀 저평가된 게 있는데, 저는 에이아이씨씨의 시대가 이제 도래를 하고 실제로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로 사람을 대체하고 있다면 아, 충분히 성장성이 있는 시기가 왔다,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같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주가 꽤나 저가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다. 지금 시총이 천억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낮은 흐름이에요. 그래서 KTis 저는 지금 관심을 두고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충분히 지금 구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에이아이씨씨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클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 모든 기업들이 비용 절감 압박을 받고 있고 동시에 고객 서비스 품질은 유지해야 하잖아요. 에이아이씨씨가 바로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솔루션이에요. 인건비는 줄이면서도 이십사 시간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고 일관된 서비스 품질도 보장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농협은행 같은 대형 프로젝트가 시작이고 앞으로 더 많은 금융사, 통신사, 공공기관들이 에이아이씨씨를 도입할 거라고 봅니다. 케이티아이에스는 이런 시장 확대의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전체적으로 뭐 에이아이씨씨 중심에서 에이아이 사업이 좀 긍정적이구나, 여기까지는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케이티아이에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좀 두고 가자, 여기까지도 알아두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알찬 정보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씨씨라는 새로운 트렌드와 함께 케이티아이에스라는 기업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있고 그 빈자리를 에이아이가 채우고 있어요. 특히 고객센터 분야에서는 이미 현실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티아이에스는 이런 변화의 흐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실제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농협은행 사백억 규모 프로젝트 수준은 물론이고 금융권과 공공기관으로 고객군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수익성이 떨어지는 광고 사업을 정리하고 에이아이씨씨 사업에 집중하겠다는 구조조정까지 단행했어요. 현재 시총 천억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에이아이씨씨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고려한다면 상당히 저평가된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이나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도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